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선천적 존만이.
이걸 여기서 듣다니.
You are currently ranked in the top one hundred in the world.
로라 걸렸네. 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주 답답하게 해주겠어. 점프 뛰지마. 뛰지마. 뛰면 이거야. 아도스겐스 또 뛰어봐. 안 뛰면 이건데? 아, 이건데? 점프 뛰겠지 이제? 뛰고 싶지? 뛰고 싶지? 뛰고 싶지? 뛰고 싶지? 안 하면 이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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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가 너무 하고 싶죠? 아, 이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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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건데? 아도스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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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스겐스. 미치겠죠? 돌아버리겠죠? 아도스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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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스겐스. 도망가면 되거든. 아, 염병? 도망가면 되거든. 도망가면 되거든. 점프! 점프하면 네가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안 하면 이건데? 그린 치즈. 미치겠죠? 죽여버리고 싶겠죠? 넌 분명히 점프를 할 거야. 삐져버렸죠? 프라스! 아도스겐스? 프라스! 아도스겐스인데? 점프가 너무 하고 싶죠? 안 하면 내가 먼저? 아도스겐스인데? 케이드! 아도스겐스인데? <clears throat> 이건데? 점프하면 이건데? 죽여버리고 싶겠죠? 지랄 협착인데? 아이고! 와우, unbelievable! 죽여버리고 싶겠죠? 그린 치즈! 씨에이 삑사리 났어요. <clears throat>
You win.
네가 대신 나의 화풀이 상대가 돼줘야겠어. 점프가 너무 하고 싶은데 하질 못하겠죠? <clears throat> 답답하죠? 한판충 하고 싶겠죠? 도망가고 싶겠죠? 도망이 너무 가고 싶겠죠? 도망가고 싶겠죠? 한판 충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키도 존만한데 성격도 존만해.
야마 조용해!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그거 자꾸 존말 존말이 하고 있어.